12월 15일 시험 본 날 로그입니다. 제가 시험 본 직후에 영상을 후루룩 찍었는데 손을 너무 떨어가지고 1분 30초쯤 찍은 영상인데요. <laughs> 좀 느리게 했더니 화면이 떨리는 게 더 극대화돼 보이네요. 손이 너무 떨렸어요. 이해해주세요. 이쪽 벽면은 콜라주 작업한 것들 붙인 거고요. A4 사이즈 종이에요. 5일 수업에서 매일매일 콜라주 하기 과제가 있었거든요. 그게 3주 정도였나? 4주였나? 어쨌거나 다 붙인 건 아니고요. 콜라주들 붙인 거예요. 그리고 옆에 드로잉들 붙여놨어요. 드로잉 클래스 때 수업 시간에 했던 거랑 과제로 해왔던 것들 붙여놓은 거예요. 전부는 아닌데 정물 드로잉, 재료는 목탄이고요. 옆에 소묘로 한 것들도 있긴 해요. 수업 시간에 한 건 저 스틸 라이프 정물 드로잉들이고요. 집에서 과제를 해오는 거 정물 하나 골라서 기본 사이즈로 그리고 완전 확대해서 그리고 이런 과제 있었어서 한 거예요. 그리고 Home to Academy 해가지고 집에서 학교까지 오는 길 가는 길에 보이는 풍경들 그리라는 과제도 있었어요. 그것도 저 밑에 짜잘한 것들이 대부분 그런 거예요. 여기도 드로잉 수업 때 한 거고요. 이쪽에 사절지 그림 두 개는 모델 드로잉인데 그 모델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걸 여러 포즈를 그리는 수업이었어요. 모델분이 진짜 한 1분도 비슷한 포즈를 안 하고 거의 꾸준히 움직여서 진짜 끊임없이 그리는 게 팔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도 재미는 <laughs> 있었어요. 그 옆엔 누드 모델 드로잉 했던 것들이 있고요. 재료는 다 목탄이에요. 그리고 옆에 저 색깔 펜으로 그린 드로잉, 잡지 사진에 있는 모델 보고 그리기였고요. 그 옆에 있는 색깔 좀 더 칠해져 있는 건 제가 핸드폰에 원래 있는 사진들 보고 그린 거고, 밑에 있는 그림들 Home to Academy 과제로 풍경화들 그린 거고요. 이제 페인팅으로 넘어갑니다. 여기 페인팅도 정물화 있고요. 저기 난잡하고 색깔 엄청 알록달록한 그림은 한 2주 동안 과제로 색깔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와라 해서 막 빨강부터 노랑 그라데이션 하고 막 파랑에서 흰색도 그라데이션 하고 했던 건데 해갔더니 그걸 다 오려서 콜라주를 하래요. 그래서 콜라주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저 까만색 사람 피규어는 모델이 한 1분 동안 포즈하면 그거를 손가락으로 까만 물감으로 슥슥 포즈 간단하게 하는 거였고요. 그 밑에는 초상화들 과제였고, 여기 다 페인팅이고요. 그리고 저 컵들은 색깔 대비 이용해서 배경이랑 정물 다르게 표현하는 거였고요. 저 하늘색, 저 동그라미들 있는 거는 laboratory 수업 때 한 거예요.
여기는 인터미디어 과제들 수업 시간에 했던 거랑 비디오랑, 이 비디오는 제가 채널에 올려놨는데요. 링크를 오른쪽 상단에 걸어둘게요. 주제가 Day and Night이었고 시간의 흐름 이런 거라서 전 시간의 흐름에 더 집중해서 프로젝트를 연장해 나갔었어요. 저기 붙어있는 사진들이 시간의 흐름 또는 시차 이것들을 주제로 한 건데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네덜란드에서 오른쪽은 한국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찍은 사진도 썼고 엄마가 찍어서 보내주신 사진들도 썼어요. 자고 있어서 찍을 사진이 없는 데는 까만 화면 했고요. 로딩창처럼 그려놓고 dreaming이라고 써놨어요. 그 옆에는 sculpture, 조형물, 조형 시간대, 수업 시간대 한 거랑 과제로 했던 것들이에요. 모든 작품을 꺼내놓은 건 아닌데요. 어쨌든 전시하고 시험 본 것들은 이게 다예요.
종강했습니다. 근데 시험도 다 끝났고, 네, 방학이에요. 네, 시험 패스했고요. 네, 괜찮았어요. 좀 힘들었던 건 그림 다 붙이는 거랑 다 떼는 거랑 그게 피곤했어요. 그림 붙이는 시간이 진짜 너무 모자라가지고, 네, 시간에 너무 쫓기면서 하느라 그게 힘들었어요. 그거 말고는 괜찮았어요. 그 강의실 하나에 3명이나 3명, 4명 이런 식으로 배정을 받아가지고 한 명 시험 끝나면 바로 다 떼고 다음 사람 거 붙이고, 근데 이 텀이 1시간, 사실상 1시간 좀 안 되는, 그래가지고 너무 정신없었어요. 그리고 시험 끝나고 6시 반쯤에 교수님들 오셔서 시험 결과지 <laughs> 성적표를 바로 다 나눠주셨고요. 네, 저는 어쨌든 패스했고요. Sufficient 받았는데, 그리고 부분별로 체크하는 게 있어요. 그게 V를 받았던데, 근데 어떤 애가 V 슬래시하고 G 있는 건 뭐냐 했더니 V보다 조금 더 좋다는 뜻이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받은 애는 sufficient plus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러니까 A 플러스 A 뭐 이런 건가 봐요. 어쨌든 저는 그냥 V 받았어요. 그렇고 끝나고 또 다 꺼내놓은 그림들 다 떼어내고 또 다 떼어낸 거를 또 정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사물함에 안 들어가는데, 그래서 그것도 어쨌든 왔다 갔다 하면서 사물함 위에다 막 말아갖고 올려놨고요.
그리고 완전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 가려 나오는데 반 애들, 우리 과 애들이 몇 명 모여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인사하려고 나 집에 간다고 했는데 막 애들이 막 자기네들끼리 이제 종강했으니까 바로 옆에 근처에 있는 식당? 바에? 맥주 마시러 간대요. 그래갖고 막 같이 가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피곤해갖고 안 될 것 같다고 술 마시다가 죽을 수도 있어 <laughs> 막 이러고. 근데 제가 그랬는데 너가 시험을 패스했다는 거 아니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패스, 패스 아웃 이거 이렇게 말장난 해가지고 <laughs> 제가 아마 둘 다 한 것 같아 이러고 그냥 빠빠이 하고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잠을 잔 건 아니지만 사실상 잔 것 같은 1시간 반, 2시간을 보내고 저녁으로 오므라이스를 해먹었고요. 맛있었습니다. 솔직히 정말 이러다 자취생 요리왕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진짜 그냥 사람이 뭐든 닥치면 열심히 잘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또 이제 유튜브 채널에 올린 영상들 되게 너무 별거 없는 것만 올렸는데 뭔가 별거 아닌 거에 어쩌다 그렇게 됐네요. 저의 트위터 계정이 있는데요. 트위터 계정에 오시면 제가 먹은 많은 것들이 올라온답니다. 제가 요리해 먹은 것들 위주로요. 그냥 그렇다고요. 잘 먹고 잘 살자. 뭐. 에이, 어쨌거나 종강해서 진짜 몇 개월 만에 아무 과제가 없는 주말이 왔어요. 진짜 주말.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원래 오늘은 시험 끝나고 종강 좌측으로 쇼핑을 하려 했거든요. 쇼핑센터가 있어요. 시내 쪽에. 그래갖고 거기 가서 진짜 오랜만에 돈 좀 쓰고 그럴라 했는데 진짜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늦게 끝나기도 했고 delay도 많이 됐어요. 제가 원래 2시 반에 그 시험을 보는 걸로 돼 있었는데 3시 반에 본 것 같아요. 네. 어쨌거나 종강을 해서 기쁩니다. 이제 며칠, 제가 딱 일주일 뒤면 한국에 가 있게 돼요.
진짜 너무 기분이 이상해요. 이게 최근에 너무 정신없고 막 시험 기간이고 휘몰아치다 보니까 시간 개념 없이 막 오늘이 무슨 요일인가 뭐 그러고 살다가 갑자기 정신 차리니까 종강했고 갑자기 당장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한국에 가게 되는 게. 한국 가면 치킨 먹을 겁니다. 치킨이 한국의 고유식품도 아닌데 어쩌자고 이럴까요? 진짜 치킨 한국이 짱이에요. 아니 근데 사실 치킨뿐만이 아니라 그냥 웬만한 음식들이 제가 한국인 입맛이니까 그런 거겠죠. 어쨌거나 네, 그냥 한 학기 겨우 한 학기 끝낸 건데 되게 막 1년은 지낸 것 같은 기분이에요. 12월 15일 지금 거의 11시 돼가고요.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설치했던 제 작품들이랑 종강 기념 횡설수설 영상이었습니다. 안녕.